여러분 안녕하세요. 에스니입니다. 오늘은 공포 탈출맵 거울 즐거운 플레이 되시기, 오늘은 공포 탈출맵을 해볼게요. 유리는 깨뜨릴 수 있습니다. 엔딩은 총 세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무단배포 이 차 수정 악이용 시 처벌이 있으니 알아두세요. 어, 문이 안 열려져. 이럴 수가. 나가는 문이 없는 건가? 내일은 집주인께 알려달라고 해야겠다. 이극 집안이 철저히라 내 신발장을 뒤져라서도 버튼을 구해야겠어. 보물은 가까이 있어. 멀리 있을 거야. 레버였잖아, 버튼이 아니고. 야, 문 열어줘. 방금 전깐에도 이곳에서 사람 소리가 났는데? 났는데. 어디세요? 여기에요. 저를 이곳에서 떨어주세요. 어, 아, 진짜 깜짝 놀랐어. 아, 여기에요. 저를 이곳에서 꺼내주세요. 거울, 거울이요. 거울에 아무도 없는데? 거울에 가까이 가보자. 으스스하네. 들어가라고요? 말이 돼요? 거울 안에 사람이라니까. 당신이 들어가면 허전해. 어서 들어가. 안 그러면 우리가 섭섭하지. 안 그래요? 생각을 해봐. 나는 나가는, 나가는 거울인간으로서 할 일은 한 것뿐이지. 하지만 나 힘들었었어. 너희들은 모를 거야. 숨막히는 공간 안에서 너희들의 행동을 따라했어. 다행히 들키진 않았나 보네. 인간들처럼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 아주 신나. 와, 밖에 듣는 소리다. 와, 엄마 새 거울이에요? 너무 좋아요. 그래, 하지만 너무 좋아하지는 마. 너도 같이 가니까. 엔딩. 누가 꺼내줘요.
와, 탈출해서 그 지긋지긋한 거리에서 탈출했다. 근데 아무도 없나? 정말 쓸쓸하고 외로워. 엔딩. 엔딩 쓰리. 희망은 없었어. 뭐야, 어떡해요. 엔딩이 이렇게 나누어져 있네요. 이렇게 나누어져 있네요. 그러면 다른 엔딩도 한번 가볼까요? 한번 가볼까요? 다른 엔딩도? 와, 근데 이거 되게 짧은데 재밌다. 뭐 솔직히 말해서 짧은데 재밌긴 재밌어요. 힐러링 워터랜드. 자, 여기 구멍이 있거든요. 탈출인 것 같아. 열쇠도 있으니까 나가보자. 나는 겨우 탈출했지만 이곳의 저주 때문에 앞이 보이지 않았다. 거울의 저주 엔딩 투. 해피엔딩 뭐예요? 아, 해피엔딩 뭐예요? 해피엔딩. 해피엔딩 뭐예요? 해피엔딩 없어요? 야, 니는 왜 여기 있어? 해피엔딩이 있다고요? 총 세 가지로 나눠져 있던데. 여기서 이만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아주 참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악플은 절대 달아주지 마시옵소서. 어, 악플 달아주지 마세요. 그리고 음, 재미없다고 악플 달아주, 안 달아주셔야 돼요. 여러분 알겠죠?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 할 테니까, 어, 차마, 어, 재밌는 영상 할 테니까 <clears throat> 기대해주세요. 다음에도 많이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정말 다음에도 좋은 영상 보시길 원해요. 안녕.